자, 오늘 마지막 루틴 10-10-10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. 자, 마지막 top holding. 2, 3, 4, 5, 6, 7, 8, 9, 10. 1, 2, 3, 4, 5. 자, 마지막 풀업 하나 더. 하나 더, 하나 더. 마지막. <laughs> 아, nice, nice. 마지막 posing. 아, nice, nice.